파산절차 김혜선 전남편 빚 사연. 파산절차 김혜선 두 번째 남편 빚 십칠억 떠안은 이유. 배우 김혜선 파산 절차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주고 있는 가운데 김혜선 전남편 빚 십칠억 떠안은 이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된 엠비엔 동치미에서 두 번의 이혼을 겪은 배우 김혜선이 출연해 그동안 말 못했던 아픔을 털어놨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김혜선은 전 남편과 이혼 당시 아이는 내 생명과도 같았다. 그래서 내 빚을 갚는 조건으로 양육권을 가져가라는 남편의 말에 바로 좋다고 했다며 지금도 그때의 선택을 후회하진 않지만 오 년 동안 피가 마르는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 남편이 사채를 써서 매달 이자만 천육백만 원이었다면서 이자 지급일이 하루만 늦어도 전화와 문자가 백 통씩 왔고 새벽에도 문자가 왔다. 채권자들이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해서 숨통을 조여왔다. 간이 쪼그라들다 못해 타들어갈 정도였다고 그간의 고통을 털어놨는데요. 당시 한 연예부 기자는 이에 대해 김혜선이 이천사 년 칠월 두 번째 결혼을 했는데 이마저도 오래 가지 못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과거에 김혜선과 영화 관련 인터뷰가 있었는데 영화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가족사가 나왔다. 그때 이 얘기를 구구절절 하는데 아, 이렇게까지 힘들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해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커뮤니티 사진. 그는 김혜선이 두 번째 결혼 생활을 했을 때 어느 순간에 남편이 끊임없이 돈을 요구했다. 그러다 급기야 촬영장까지 찾아왔는데 흉기를 들이밀었다라고 당시 충격적인 상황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김혜선이 결국 이혼을 결심을 하게 된다. 근데 이혼을 하는 과정도 쉽지 않았다. 왜냐면 김혜선이 두 아이의 양육권을 갖겠다고 했더니 전 남편이 위자료를 내라고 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그래서 김혜선은 내가 모든 걸 다 감수하겠다고 해서 선택한 것이 남편의 채무를 모두 떠안게 된 거다. 그러면서부터 김혜선의 빚은 시작이 된 거다라고 추가로 덧붙여 안타까움을 안겨줬습니다.
김혜선은 그동안 언론 인터뷰에서 두 번째 남편이 외국에 투자하면서 빚을 십칠억 원이나 졌다며 이혼할 때 남편이 빚을 떠안아주면 딸의 양육권과 친권을 주겠다고 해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김혜선 파산 절차 신청과 관련 소속사 아이티엠 측은 그동안 김혜선 씨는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여 왔으나 원금과 불어난 이자를 이기지 못하고 회생 절차를 진행해 왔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혜선 소속사 측은 파산만은 피해보려고 지난 이 년간 두 차례에 걸쳐 회생 절차를 진행해왔지만 채권자의 동의를 얻지 못하여 법원의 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라면서 작년 말 법원의 주선으로 김혜선 씨와 채권자가 만나 회생에 대해 여러 차례 조율이 있었으나 결국 채권자가 김혜선 씨의 회생 절차에 거절 입장을 밝혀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라고 김혜선이 파산 절차를 밟게 된 경위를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지난해 김혜선 씨는 체납된 세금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 한 해 팔천만 원 가까이 납부하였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의 고액 체납자 일괄 발표로 인해 고의탈세 등의 오해를 받아 심적 고통을 느껴왔습니다라면서 국세 체납은 매년 불어나는 이자로 인해 원금과 이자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이자만 납부하기에도 버거운 상태지만 김혜선 씨는 남아있는 체납액을 지금껏 해왔듯이 앞으로도 성실하게 납부해 나갈 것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 서울회생법원에 파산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김혜선 파산 절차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현재 김혜선은 약 이십삼억 원의 빚에 대해 파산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김혜선은 지난 이천사 년 네 살 연상 사업가와 재혼한 뒤 이천구 년 다시 이혼했는데요. 당시 김혜선 이혼 과정 중 전남편의 빚을 떠안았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투자 사기 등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혜선은 지난해 십이월 국세청이 공개한 이억 원 이상 세금을 내지 않은 고액 상습체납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당시 김혜선은 종합소득세 사억 칠백만 원을 납부하지 않아 이날 공개된 고액 상습체납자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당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전남편 사업으로 인해 김혜선이 떠안은 빚 약 십사억 원 중 국세는 사억 칠백만 원이라고 밝힌 뒤 김혜선이 올해 약 칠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했다. 이자가 워낙 세다 보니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아나가고 있다고 해명했는데요. 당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전남편 사업으로 인해 김혜선이 떠안은 빚 약 십사억 원 중 국세는 사억 칠백만 원이라고 밝힌 뒤 김혜선이 올해 약 칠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했다. 이자가 워낙 세다 보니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아나가고 있다고 해명했는데요. 배우 김혜선 남편 이차용 대표 두 사람은 한 봉사활동을 통해 만남을 시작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청소년 드라마 푸른 교실로 데뷔한 김혜선은 하희라, 채시라 등과 인기를 구가했던 천구백팔십 년대 하이틴 스타로 이름을 널리 알렸는데요. 이후 드라마 행복한 여자 권춘수 필미우나 고은아, 대장금 애정의 조건 신기생전, 청담동 스캔들 파랑새의 집 등에 출연하며 삼십 년간 배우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김혜선 리즈 시절 지금도 꾸준한 선행으로 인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이천십육 국제평화언론대상에서 사회공헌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작품인 에스비에스 아침 드라마 청담동 스캔들에선 악독한 시어머니 역강복희로 출연해 열연을 펼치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파산절차 김혜선 전남편 빚 사연. 파산절차 김혜선 두 번째 남편 빚 십칠억 떠안은 이유. 배우 김혜선 파산절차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주고 있는 가운데 김혜선 전남편 빚 십칠억 떠안은 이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된 엠비엔 동치미에서 두 번의 이혼을 겪은 배우 김혜선이 출연해 그동안 말 못했던 아픔을 털어놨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김혜선은 전 남편과 이혼 당시 아이는 내 생명과도 같았다. 그래서 내 빚을 갚는 조건으로 양육권을 가져가라는 남편의 말에 바로 좋다고 했다며 지금도 그때의 선택을 후회하진 않지만 오 년 동안 피가 마르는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 남편이 사채를 써서 매달 이자만 천육백만 원이었다면서 이자 지급일이 하루만 늦어도 전화와 문자가 백 통씩 왔고 새벽에도 문자가 왔다. 채권 사업가와 재혼한 뒤 이천구 년 다시 이혼했는데요. 당시 김혜선 이혼 과정 중 전 남편의 빚을 떠안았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투자 사기 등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혜선은 지난해 십이월 국세청이 공개한 이억 원 이상 세금을 내지 않은 고액 상습체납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당시 김혜선은 종합소득세 사억 칠백만 원을 납부하지 않아 이날 공개된 고액 상습체납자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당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전남편 사업으로 인해 김혜선이 떠안은 빚 약 십사억 원 중 국세는 사억 칠백만 원이라고 밝힌 뒤 김혜선이 올해 약 칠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했다. 이자가 워낙 세다 보니 원금과 이자를 같이 갚아나가고 있다고 해명했는데요. 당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전남편 사업으로 인해 김혜선이 떠안은 빚 약 십사억 원 중 국세는 사억 칠백만 원이라고 밝힌 뒤 김혜선이 올해 약 칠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했다. 이자가 워낙 세다 보니 원금과 채권자가 김혜선 씨의 회생 절차에 거절 입장을 밝혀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라고 김혜선이 파산 절차를 밟게 된 경위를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김혜선 소속사 측은 지난해 김혜선 씨는 체납된 세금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 한 해 팔천만 원 가까이 납부하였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의 고액 체납자 일괄 발표로 인해 고의탈세 등의 오해를 받아 심적 고통을 느껴왔습니다라면서 국세 체납은 매년 불어나는 이자로 인해 원금과 이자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이자만 납부하기에도 버거운 상태지만 김혜선 씨는 남아있는 체납액을 지금껏 해왔듯이 앞으로도 성실하게 납부해 나갈 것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 서울회생법원에 파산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김혜선 파산 절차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현재 김혜선은 약 이십삼억 원의 빚에 대해 파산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김혜선은 지난 이천사 년 네 살 연상 남자들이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해서 숨통을 조여왔다. 간이 쪼그라들다 못해 타들어갈 정도였다고 그간의 고통을 털어놨는데요. 당시 한 연예부 기자는 이에 대해 김혜선이 이천사 년 칠월 두 번째 결혼을 했는데 이마저도 오래 가지 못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과거에 김혜선과 영화 관련 인터뷰가 있었는데 영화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가족사가 나왔다. 그때 이 얘기를 구구절절 하는데 아, 이렇게까지 힘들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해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커뮤니티 사진. 그는 김혜선이 두 번째 결혼 생활을 했을 때 어느 순간에 남편이 끊임없이 돈을 요구했다. 그러다 급기야 촬영장까지 찾아왔는데 흉기를 들이밀었다라고 당시 충격적인 상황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김혜선이 결국 이혼을 결심을 하게 된다. 근데 이혼을 하는 과정도 쉽지 않았다. 왜냐면 김혜선이 두 아이의 양육권을 갖겠다고 했더니 전 남편이 위자료를 내라고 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그래서 김혜선은 내가 모든 걸 다 감수하겠다고 해서 선택한 것이 남편의 채무를 모두 떠안게 된 거다. 그러면서부터 김혜선의 빚은 시작이 된 거다라고 추가로 덧붙여 안타까움을 안겨줬습니다. 김혜선은 그동안 언론 인터뷰에서 두 번째 남편이 외국에 투자하면서 빚을 십칠억 원이나 졌다며 이혼할 때 남편이 빚을 떠안아주면 딸의 양육권과 친권을 주겠다고 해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김혜선 파산 절차 신청과 관련 소속사 아이티엠 측은 그동안 김혜선 씨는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여 왔으나 원금과 불어난 이자를 이기지 못하고 회생 절차를 진행해 왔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혜선 소속사 측은 파산만은 피해보려고 지난 이 년간 두 차례에 걸쳐 회생 절차를 진행해왔지만 채권자의 동의를 얻지 못하여 법원의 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라면서 작년 말 법원의 주선으로 김혜선 씨와 채권자가 만나 회생에 대해 여러 차례 조율이 있었으나 결국